아니, 아버님이 저 찾더라고요.
야, 찾았어. <laughs> 밖에서 시즌 초부터 되게 꼬마 팬이 있는데요. 일단 꼬마 팬이 되게 열성 팬이라고 들어서 제가 농구화도 주고 뭐 여러 가지 선물을 하고 팬 서비스 많이 해드렸는데 항상 올 때마다 선물을 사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감사드려서 제가 뭐라도 해드리고 싶은 마음에 오늘 한번 집에 또 데려다 드리고 싶어가지고 좀 깜짝 이벤트로 데려다 주는 그런 이벤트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지금 어머님랑은 협의를 해야 돼서 연락을 한 거고, 지금 후연 그 친구, 어린 친구는 모르는 상태인데
네. 네, 제가 어릴 때 이제 프로 선수들을 많이 접해왔는데 정말 데려다 준다는 생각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정말 제가 데려다 주면 그래도 후윤이에게는 좀 많은 좋은 기억으로 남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한번 재밌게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가보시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영석이에요.
저기 있네요. 애기.
아.
후윤아, 일로.
엄마, 저기 가시나무 있잖아. 거기에 긁혔어요.
긁혔어? 어쩌다. 후윤아, 집 어디야?
집이요? 성신여대.
성신여대 쪽이야? 가자, 형 오늘 데려다 줄게.
네.
어머니 가시죠.
그러니까 가자, 삼촌 차 타러 가자.
같이 가자, 같이 가자.
안녕 하고 오늘 차 안 가져왔잖아.
어머니랑 같이 가자. 같이 가자.
와, 근데 이상하다.
선생님 피곤하신데.
아, 아닙니다. 어머니. 네.
이모 나중에 여기 타면 줄 거예요. 여기 불빛이 너무 예뻐요.
후윤아, 기분이 어때? 삼촌 차 타니까?
좋아. 와, 화면이 엄청 크다. 우리 차보다.
아니, 네이트가 깜짝 놀래더라고요. 후윤이가 영어를 한다 해가지고.
5살인가 4살 때 차에서 그거 영어 CD 이렇게 듣는 거 많이 시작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영어를 점점 외워가면서 그게 좀 점점 더 잘해지다가 이제 이렇게 잘하게 되는 거죠.
예. 예. 어머니보다 잘한다고 하던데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아, 진짜요?
<laughs>
네이트가 어머니보다 잘한다고.
엄마는 좀 배운 지 오래되고 저는 많이 배워서.
아, 진짜? 아니, 항상 오실 때마다 진짜 그냥 오셔도 되는데 너무 많은 선물을 받아가지고.
아니에요. 저희 진짜 너무 선수님 너무 감동이에요.
아, 원래 되게 그냥 서프라이즈로 해드리려고 했는데 어머니 항상 차를 갖고 오는 것 같더라고요.
네, 얘는 서프라이즈였어요. 아무것도 몰랐어요.
그러니까 후윤이한테만 일부러 서프라이즈로 하고.
네. 아니, 저는 원래 농구를 진짜 안 좋아하고 그 연예인도 좋아해 본 적이 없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후윤이가 농구를 너무 좋아하니까 재현 선수님 보면 약간 막 진짜 잘할 때도 너무 좋지만 막 이렇게 안 들어갈 때 막 집에서 같이 막 서로 우와 어떡해 막.
네. 네.
<laughs>
그래가지고 후윤이가 막 재현이 형 오늘 막 많이 나와서 좋지 이랬는데 후윤이가 막 재현이 형 안 들어갈 때가 더 좋다 막 그랬다더라고요. 그래서 야, 어떻게 8살 이래서 그런 생각을 할까 그랬거든요.
후윤아, 너 삼촌한테 물어보고 싶은 거 없었어?
어디 사냐고.
어디?
아, 삼촌 용인에 있지.
<laughs> 그럼 이거 저희 데려다 용인까지 가셔야 돼요?
네, 근데 괜찮아요.
너무 힘드실 것 같은데.
오늘 또 제가 이때까지 받은 게 있는데요. 아니 후윤이가 질 때마다 운다 해가지고.
저번에 언제랑 졌을 때 맞아요.
KCC 될 거예요 아마.
그때 완전 대성통곡해가지고
맞죠?
KCC가 연속 3승 하다가 캐로 홈에서 할 때 캐로 상대 20점 차로 졌어요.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엄청 울어가지고 선수님 팬분께서 달력도 주시고.
맞죠? 예, 그래가지고
네, 그래서
아, 그때는 LG 때였어.
그랬어?
LG 때 맞아요.
한 몇 번 울었어요.
그래서 되게 책임감 갖고 뛰게 되더라고요.
거의 3번, 2번 정도?
정말 진짜 그런 게 선수로서 되게 진짜 책임감 갖고 뛰게 되더라고요. 그렇게 팬분이 우니까 이게 또 시간 빼서 보러 와주셨는데 분명 되게 속상하시고 할 텐데 앞에서 티 안 내고 되게 응원해 주시잖아요.
근데
그래서 정말 그런 분들 때문에. 그리고 또 후윤이 올 때마다 제 팬분들이 되게 잘 챙겨주더라고요.
그러니까 저희 대동단결 됐어요.
누나들이.
오재현.
그러니까요.
<laughs> 오재현.
그래가지고 형아 언제부터 좋아했어?
거의 좀, 언제부터요?
네.
작년부터인데 KCC장에서 20점 넣었잖아요.
작년에?
1라운드 때부터 이제 삼촌을 많이 너네 이렇게 해서 살짝 좋아하기 시작했는데 그때부터.
네. 아니 그때 누가 막 되게 꼬마 팬이 있는데 1층마다 매일 오는데 뭐 사진 하나 찍어줄 수 있겠냐고 처음에 저도 되게 누군가 했는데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맞아요. 그날 그래서 제가 용기 내서 선수님 그 영상 받은 애기예요 했는데 그때 이제 신발 그 나이츠 TV에 제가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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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리고 또 좋아하는 이유가 또 그 삼촌이 신발 두 컬레 넣어주고 또 좋은 이유가 삼촌이 좀 친절하고 멋지고 또.
진짜. 아니 후윤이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제일 잘생겼잖아, 후윤아, 그치? 아니 근데 진짜 팬분들도 다 너무 마음이 착하시고 선수님 닮아가지고
네. 네. 저희 팬 누나들 다 너무 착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시즌 끝나고 아마 후윤이랑 어머님이랑 해서 제 팬 누나들 해가지고 다 같이 밥 한번 하려고 하거든요. 지금 저희가 스케줄이 너무 빡세서 한번 하고 싶었는데 이게 시간이 안 맞더라고요.
약간
그러면 시즌 끝날 때 하면 되잖아요.
네, 시즌 끝나고 그래서 제가 항상 그 팬분들 다 해가지고.
그런 거 있는 것 같아요.
아니, 후윤이가 근데 또 되게 일찍 오더라고요. 제가 얼리 슈팅 할 때부터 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좋아해요. 농구 자체를 너무 좋아해서 던지는 거 보는 것도 좋아하고.
그리고 농구장에 거의 한 4시간 있는 거잖아요.
네, 원래 9시면 자거든요.
네, 아 진짜요?
네, 근데 또 이제 삼촌 옆에 있으니까 지금.
원래 그래서 저도 그 나이츠 TV에 얘기해서 후윤이 입학식 때 가고 싶었거든요, 한번. 근데 저희가 일본 스케줄이 있어가지고 저 진짜 가려고 했거든요. 아버지랑도 얘기해서 저도 한번 깜짝 이벤트로 선영이 형이 예전에 그 친구 누구 수능 그때 갔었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릴 때 이제 초등학교 때 그 프로 선수들 이제 막 사인 받으려고 기다리고 하는 게 있었거든요. 근데 네, 근데 저도 되게 막 못 받고 이러면 그게 아직까지도 되게 좀 상처였거든요, 저는.
선수님도?
그래가지고 이제 그 어릴 때 이렇게 해주는 게 정말 커서도 되게 기억에 남더라고, 해줬던 사람이나. 그래가지고 후윤이 되게 유명해요. 저희 코치 감독님 사이에서도.
그래가지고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전희철 감독님한테 <laughs> 재현 삼촌 좀 많이 불러주세요 하면 그런 거 하면 더 안 불러주셔서 안 되는
<laughs> KCC 때도 막 계속 형아 나와야 된다 막 그랬다 하더라고요. 제가 요즘에 골 넣을 때마다 되게 후윤이 많이 잡힌다고.
그러니까요.
삼촌이 계속 저 왔냐고 돌아보잖아.
좀 경기 전에 후윤이 같은 경우는 일찍 오니까 제가 어디 앉아 있는지 다 알거든요. 항상 제 팬분들도 어디 있는지 알고 하니까 제 팬분들끼리 해가지고 이렇게 후윤이 챙겨주고 같이 있고 하는 게 되게 든든하죠.
유니폼 이렇게
후윤이도 뭐 할 때 그때 갈아입는다고 막 그랬었는데.
경기 시작.
맞죠? 경기 시작하면 이렇게 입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laughs> 그 누가 들었었는데 그 막 후윤이 이제 그때 바로 안 입고 경기 딱 시작하기 전에 갈아입는다 하더라고요.
조그맣게 말했는데 다 들렸어? 갑자기 발이 저리네. 무슨 생각이 들어요? 이제 경기에서 이렇게 뛸 때?
경기 뛸 때 진짜 집중해서 뛰다 보니까 별 생각 없고 그냥 힘들어 죽겠다는 생각밖에 없는 것 같은데.
힘들어 죽겠다는 생각?
오늘도 너무 힘들어가지고 형아 너무 힘들었어.
왜 많이 나왔잖아요.
얼마 전에 선수님 그 스틸에 22로 올라오셨었거든요.
그런 거 다 계산한다더라 후윤이가.
근데 3점슛도 올라갔거든요. 근데 다 떨어졌어요.
다 떨어졌어? 하하. 오늘 그래도 2개 했던데 후윤아. 너도 안 올라갔으려나? 후윤이가 그냥 계산해줘 끝나고 형아 몇 등 됐는지. 후윤이가 형 프로 할 때까지 끝까지 와줬으면 좋겠다. 후윤이 이제 없으면 서운할 것 같아.
아, 그럼요.
아니 근데 삼촌, 그 경기 중에 이렇게 슛을 할 때 그 못 넣었을 때는 무슨 기분이 들어요?
응. 응. 응.
아쉬운 기분이 들어요?
아쉽지, 엄청 아쉽지. 이제 넣으면 또 좋기도 하고 또 되게 담담한 경우도 많은데 못 넣었을 때가 되게 아쉽지.
만약 넣었으면? 그 저번에 이렇게 삼촌이 뛰어가다가 이렇게 2점 이렇게 안 들어갔잖아요.
아쉽지.
와, 그거 진짜 아쉽던데.
아쉬웠어?
삼촌은 어떤 농구 선수가 되고 싶은지 한번 여쭤봐라, 후윤아.
삼촌은 뭐 정직하고 친절한 농구 선수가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삼촌 그런 선수 됐으면 좋겠어? 정직하고 친절한 선수?
지금도 정직하고 친절한데 많이.
친절해?
삼촌이 그 SK나이츠 선수들 있잖아요.
응.
SK나이츠 선수 중에서 제일 친절하다고 말했어요.
아, 진짜?
네. 그 재현 삼촌 득점이 지금 한 6.4 몇이었는데?
정말 많이 팬. 응. 응.
그 원래 6.5였는데 그 재현 삼촌이 그 KCC 때 세파 5득점이었잖아요.
응.
그때부터 좀 떨어지기 시작해서
삼촌 떨어졌어? 안 되는데 이러면? 삼촌.
득점이 좀 떨어져서 22점 넣었을 때 6.52로 올라갔는데 점점 더 내려가면서.
떨어지고 있어. 아, 삼촌이 더 열심히 해볼게.
어차피 오늘 그 KCC보다 한 점 적게 넣었잖아요.
맞아. 한 점을 많이 못 넣었어. 근데 정말 이런 게 후윤이도 나중에 크면 되게 큰 기억에 남을 것 같더라고요.
그럼요. 그래서 너무 감사했어요.
그렇죠.
진짜 사실은 되게 팬분 많으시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가지고 진짜 데려다 줄 게 많으실 텐데 저희 후윤이.
그래서 저도 되게 고민 많았거든요. 워낙 팬분들이 많으니까 또 되게 부러워하실 텐데, 근데 후윤이가 생각이 나서 아마 후윤이 얘기를 하면 다 팬분들도 다 이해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럼요. 다 귀여워해 주시더라고요.
다 좋아해 주죠, 이렇게 애기들.
예.
다 좋아요, 네, 많이.
그래서 팬분들과 나중에 끝나고 꼭 시즌 잘 끝내고 다 같이 한번 밥 먹을 수 있는 기회 있었으면.
아, 6강 올라갔으면 좋겠다.
부모님들도 다.
6강 오늘 올라갔어, 후윤아. 오늘 이겨가지고 조금만 더 하면 이제 더 저희가 또 우승해서 또 다 같이 즐거운 자리에서 또, 예, 볼 수 있는.
여기예요, 여기.
그건데. 자, 아빠한테 삼촌을 좀 인사하라고 할게.
삼촌 내릴 거야.
후윤아.
아빠! 나 재현 삼촌 차 탔어!
안녕하세요.
차 타니까 재밌었어, 삼촌.
안녕하세요. 재밌었어? 아유, 다행이다. 재밌었대요.
여기 삼촌 또 데려오나 삼촌.
여기. 감사합니다.
오늘 승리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저가 아끼는 곳인데 삼촌한테 주는 거예요.
아, 진짜?
사온 거야.
<laughs>
여기 안에 선물 엄청 많네?
후윤이 집에 가서 챙겨 먹어.
감사합니다.
나 좋아하는 거 거의 다 있다.
다 있어.
<laughs>
알았어, 한 번 해. 시작.
SK나이츠 최고 선수 오재현 선수 화이팅!
화이팅!
아니, 네이트가 되게 이렇게 당당해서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이렇게 애기들은 보통 이렇게 부끄러워서 말 못하는데 후윤이가 그런 게 없이 해가지고 되게 당당해서
그래요? 네. 약간 농구 덕분인 것 같아요. 농구 좋아하면서 네, 네.
자신감이 되게 그래서 그런 나중에 크게 될 것 같다고 자신감이 있어가지고.
후윤아, 삼촌 한번 꽉 안아드려.
안아서.
<laughs> 선수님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렇게 멀리까지 너무 감사해요.
제가 이렇게 해드리고 싶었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진짜, 진짜 선수님 저희가 가족 같은 마음으로 늘
감사합니다.
집에서
응원하고 있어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너무 고마워요,
조심하게 들어가세요, 삼촌.
<laughs>
후윤아. 다음에 촬영 아니더라도 제가 또 시간 많을 때 또 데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미리 연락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저희 카톡 꼭 응원하겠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조심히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해요.
들어가세요.
늦은 시간에.
저는 기억이 안 나서 제가 부모님한테 물어봤을 때 너는 말도 못했다 하더라고요. 근데 제 기록을 다 알고 있는 게 쉬운 게 아니잖아요. 근데 정말 저를 생각하는 마음이 정말 저런 식으로 해주는 게 저한테는 되게 고맙죠. 제가 외동이거든요. 근데 정말 정말 이제 후윤이가 제 친동생같이 느껴져가지고 너무 이쁘고 사랑스럽네요.
음,
시즌 끝까지 같이 이렇게 좋은 성적 낼 수 있게 같이 경기장에서 많이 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수고하셨습니다.